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셀트리온제약 과연 언제 팔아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에 대한 리뷰랑 추가적인 추천주 안내해 드릴 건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인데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쨌든 코로나 치료제 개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단기간에 조금 상승이 크게 나왔는데요. 어쨌든 요 라인에서는 우리가 챙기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동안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는 보유하신 분들만 대응을 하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 라인에서 고점에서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그런 거 좀 참으세요. 참으셔야 돼요. 요렇게까지 올라왔던 종목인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왔던 종목이 확 내리니까 들어갔어요. 그럼 이거는 단타로 끝내셔야죠. 그쵸? 요렇게 갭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드실 구간 나왔었죠. 그럼 요때 이제 여러분들 대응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라인에서 내가 고점을 찍었는데 들어갔어. 그럼 누가 봐도 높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때는 그냥 단타로 최대한 수익권에서 그냥 바로 챙기는 거, 얘가 더 갈 거야 어쩔 거야 요런 거 생각하기 전에 그냥 일단은 수익부터 챙기는 거, 그렇게 좀 보셔야 되고, 얘가 빠지면은 일단 짧게 잘라야 돼요. 위아래로 좀 짧게 대응하시는 분들만 이제 완전히 단타로 접근을 하시는 거고, 그냥 얘가 더 갈 것 같아서 그 막연함으로 여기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눌렸을 때 접근하세요. 모든 종목이 그래요. 계속해서 우상향 하더라도 그 속에서는 계속 이렇게 반복이 돼요. 조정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렇게 잔파동이 있으니까, 잔파동이든 깊은 파동이든 어쨌든 파동이 생기니까 그때 지지 라인 잘 찾아가지고 접근하면 반등을 노리는 또 그런 식의 전략도 충분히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게 여기서 들어가서 막 빠지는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하지 마세요. 지금 고점에 계신 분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지금 매수가 부근이거나 약손실이면은 여러분들 적당히 대응하시고 그냥 바로 밑에서 잡거나 다른 종목 하다가 진짜 완전히 좀 눌리면은 그때 들어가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는 어떤 그런 식의 전략들 조금 효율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서는 신규 매수는 자제보다 금지 하지 마시고요. 얘가 더 가더라도 하지 마세요. 높은 자리에서는 하지 마세요. 여기서는 이제 나는 요 밑에서 사가지고 편안해, 수익도 챙겼어 하시는 분들만 수익 챙기고 남은 소량을 이제 더 보는 어떤 이제 기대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보는 그런 식의 전략이 조금 더 좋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셀트리온 제약 그렇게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잠깐 한번 보면은 현대바이오 올랐죠, 여러분들. 현대바이오 12%가량 올랐어요. 근데 이제 제가 드렸던 매수가는 안 왔는데 이제 유튜브 특성상 단타 종목을 제가 바로 이제 라이브가 아니라서 매수가 정정을 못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 시가에서 눌렸을 때 대응하는 자세가 조금 필요하다. 시가가 요쪽에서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전이 종가보다 높게 말고 비슷한 수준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좀 눌렸다 가기도 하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장이 좋거나 이러면은 좀 높게 시작해서 살짝 눌리고 바로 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가이드를 계속 드렸었어요. 미국장이 좋으면 시가 마이너스 2% 내외, 미국장이 안 좋으면 시가 마이너스 4% 내외에서 대응을 해달라고. 그래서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대응하실 생각이 있으셨다면 시가에서 살짝 눌렸을 때, 아니 눌렸다 시가 회복했을 때 매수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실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대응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싶고, 흥국 F&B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종목들 드려봤는데 요런 이제 좋은 어떤 이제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 만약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 나셨을 거고, 대응 안 하신 분들은 그냥 다음 종목 기다렸다가 다음 종목 매수하시면 돼요. 그 더 잘 되는 방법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매매를 해보세요. 꼭 매수가만 기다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보이는 그때 그 자리에서 한번 사시고, 만약에 얘가 빠지면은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한번 사시고, 요렇게 한번 이제 분할 매수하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들은 나오겠죠. 그렇게 조금 유연하게 주식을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시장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그만 힘들어 하세요. 제가 이벤트 준비했어요. 33만원에 이제 3개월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하루 3,670원이고요. 가입 의사 있으신 분들만 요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중장기 종목들, 단타 종목들 이렇게 조금 골고루 들고 가고 있어서 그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좀 수익적인 부분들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나는 좀 뭐라고 해야 되죠? 편안하게 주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이제 제가 이제 실적주를 이제 주말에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 실적주를 다 깔아두세요. 실적주 다 깔아두고, 그리고 이제 여유 되시는 날 골라서 단타로 좀 대응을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럼 여러분들 충분히 부담 없이 실적주는 어차피 목표가 보고 가는 거니까 그냥 쭉 끌고 가시고, 그리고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 그날그날 단타 대응하시면서 수익적인 부분들 챙겨 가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어떤 이제 주식으로 좋은 성과 내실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렇게 파격적인 이벤트는 없었어요. 이렇게 지금 33만원에 3개월 이용이고 하루 3,670원. 가입 문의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미디어 엔터 쪽이 좀 좋았죠. 최근에 이제 좀 많이 올랐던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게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 에이스토리 대표작이 킹덤이에요. 그래서 킹덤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지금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킹덤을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제 킹덤이 인기가 많은데, 그리고 지리산 드라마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요. 시그널이랑 킹덤을 쓴 작가, 이제 김은희 작가가 또 썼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좀 급상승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덱스터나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위지윅 스튜디오 이런 것들도 괜찮은데, 이제 덱스터 같은 경우는 대표작이 신과 함께죠. 신과 함께 지금 시리즈 촬영 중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덱스터도 나는 신과 함께 재밌게 봤어 하시는 분들은 덱스터 같은 거 모아 가시고요. 그리고 모아가라기보다는 그냥 한번 보시고요. 조금 상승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요새 보고 있는 거는 DNC 미디어 이런 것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미스터 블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미스터 블루도 괜찮고 DNC 미디어도 괜찮고 괜찮기는 한데, 자, 이제 미스터 블루 같은 경우도 좀 괜찮은 리포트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좀 가져왔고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이 예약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호한 20년 3분기 실적, 낮아진 기술적 부담과 웹툰 성장성 등을 고려할 때 주가 반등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고요. 이제 마케팅비, 어떤 이제 게임 부문 비용 증가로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 만화 콘텐츠 부문 실적 개선세가 지속되고 있고, 해외 진출 성공을 통한 게임 부문 실적 회복 등이 이제 제고된 이익 체력을 고려시 양호한 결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화 콘텐츠 같은 경우도 자체 플랫폼 비투비 성장으로 견조한 외형 성장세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정액제 단가 인상, 그리고 수수료 감소 등 어떤 이제 이런 부분에서 수익성 개선이 이어지면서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도 에오스 레드의 대만 흥행으로 분기 사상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올해 매출액은 894억 원, 영업이익은 200억 원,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이 되는데, 이유는 만화 콘텐츠 부문의 어떤 실적 개선세가 지속되고 있고, 에오스 레드 동남아 출시와 마케팅비 감소로 인한 게임 부문의 이익 하락 제한 가능성 등으로 실적 개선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고요. 이제 내년 에오스 레드 노후화에 따라 실적 감소 우려가 있다. 그러나 자체 웹툰 장르 확대, 누적 자체 웹툰 및 해외 서비스 작품 수 증가 등에 따른 웹툰 성장 지속, 에오스 레드 해외 진출 지역 확대, 어떤 이제 실적 개선 요인도 충분해 추후 관찰이 필요해 보인다 만화 콘텐츠 부문의 성장세 지속을 통한 기업 가치 제고 기대. 최근 주가 약세가 지속되고는 있지만 양호한 외부 환경, 전방시장 성장과 대형 플랫폼 업체 상장 가능성과 어떤 자체 웹툰 제작 강화에 따른 만화 콘텐츠 부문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 에오스 레드의 대만 흥행을 통한 해외 확장성 확인 등을 감안할 때 향후 기업 가치가 제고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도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기회를 주지 않을까. 수익적인 부분 이쪽에서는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최근에 지금 이런 쪽이 좀 좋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추천주를 한번 드려봐야 되는데, 일단은 추천주 같은 경우는 녹십자셀 요렇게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녹십자셀을 46,500원에서 47,500원 요 사이에서 보시는데, 이제 시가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가 기준으로 살짝 눌렸을 때 접근한다. 미국장 좋으면 마이너스 2% 내외, 장 나쁘면 마이너스 4% 내외 요렇게 대응하시는데, 손절가 마이너스 3% 잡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좀 대응해 보시는 걸로 추천드려 볼게요. 자, 그리고 나는 혼자서는 도저히 대응을 못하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오세요. 오셔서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나는 빠르게 할 거야 이렇게 해서 단타나 그런 거 사시는 것보다 조금 이제 모아가는 종목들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깔아두고 시간 날 때마다 연습 삼아 조금씩 한두 주씩 매일매일 연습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실력이 확 늘어나 있겠죠. 내가 지금 당장 실력이 부족하고 시간도 여의치가 않아. 그러면은 이제 좀 중장기 종목 실적 위주로 다 깔아둔 다음에 한두 주 물량으로 단타 종목을 매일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럼 실적주가 수익 내고 있으니까 단타주를 연습하면서 나중에 실력이 늘었어. 그럼 그때 이제 비중 실어가면서 단타도 치면서 실적주 모아가면서 이렇게 조금 효율적으로 계좌 관리를 할 수 있으면 좋지 않나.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제가 가이드를 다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33만 원에 3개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3개월 이용하셨을 때 이제 비용적인 부분은 하루 3,000원대고요. 가입 의사 있으신 분들만 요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대한 저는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목표고요. 뭐 매일매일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챙겨 드리려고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빨리빨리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뭐 수익도 안 나고 뭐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요런 것들 이제 매매하고 있으니까 같이 오셔가지고 함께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꼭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좀 마무리할 거고요. 여러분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